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96문 주의 성찬은 무엇입니까? 주의 성찬은 성례로서 그리스도의 제정하심에 따라 떡과 포도주를 주고받는 것인데, 이것에 의하여 그의 죽음이 나타나 보이고, 합당한 수찬자는 신체적이고 육체적인 방식이 아니라 오직 믿음에 의해서 그의 몸과 피의 모든 유익과 함께 참여하는 자로 만들어져 영적인 양육에 이르고 은혜에서 성장합니다. 네, 여러분, 지난 시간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두 가지 성례 중 하나, 바로 세례가 무엇인가에 관한 문답을 살폈었는데요. 오늘은 주께서 제정하신 성찬의 무엇인가에 관한 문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보아야 할 것은 성찬은 그리스도의 제정하심에 따라 떡과 포도주를 주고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유월절 만찬 마지막 만찬 석상에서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고 또 잔을 나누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라, 이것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라 말씀하시면서 이를 행하여 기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리고 오고 오는 세대들의 교회들이 이를 기억하도록 지키도록 성찬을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1장에서 바울은 이 성찬을 행하면서 이를 행함이 주께서 제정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초대교회로부터 이 성찬이 지켜졌다, 행해져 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찬의 의미가 정확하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함께 살펴봐야겠죠. 바로 그것은 성찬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죽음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살인 떡과 예수님의 피인 포도주를 마시는 예식입니다. 초대교회에 있어서 이런 행위들은 이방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매우 이상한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라는 이 이야기는 성찬의 실제와 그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식인적인 문화요, 무섭고 이상한 문화처럼 여겨져서 때론 이 성찬으로 인해서 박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상징적인 표지이죠. 우리는 이것을 행하면서 그리스도의 몸과 생명에 연합되었다라는 것을 상징으로서 기억할 수 있고, 이 성찬을 제정하시고 베풀으신 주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짊어지고 십자가 위로 올라가셨다라는 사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바라볼 때에 오늘 우리는 주님이 달리신 그 자리가 우리의 자리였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고, 곧 이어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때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이 죽음을 생각할 때에 빠뜨릴 수 없는 사실도 함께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도 사실이지만 우리는 그 결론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주께서는 사흘 만에 다시 사셔서 부활하셔서 죽음을 이기시고 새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면서 어떤 처참한 장례식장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엄중하면서도 생명력 넘치는 새 생명의 축제에 참여함같이 소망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성찬에 참여할 때 어떤 자세로 참여해야 할까요? 우리는 오직 온전한 믿음으로써 주께서 제정하시며 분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 이 성찬에 참여해야 합니다. 세례가 그러했듯이 성찬도 먹고 마시는 빵에 포도주에 어떤 특별한 능력이 가미되어 있다거나 이를 집례하는 목사님의 그 어떠한 덕이나 신비스러운 능력과 현상으로 그 의미가 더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성찬 때에 먹고 마시는 빵은 사실 우리가 그 어느 때에나 먹고 마실 수 있는 빵과 포도주죠. 2주 전에 5분 큐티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카톨릭에서는 이 빵과 포도주가 성찬에 사용될 때에 실제 예수님의 살과 피가 된다고 말하지만, 그래서 이것을 먹고 마시는 실제 행위, 성찬에 끊임없이 참여함을 통해서 수찬자들에게 의가 주입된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그 빵, 그 맛, 그리고 그 포도주는 그 맛일 뿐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으로 이 성찬의 의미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다라는 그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성찬을 통해서 무엇을 기념하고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고백해야 하는지 오직 이 성찬을 제정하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써 성찬에 참여하여 성찬이 주는 유익들을 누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찬이 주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성찬은 수찬자로 하여금 영적인 양육에 이르고 은혜에서 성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찬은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떡과 잔을 나누는 것으로 살과 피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실제 살과 피는 아니지만 그 살과 그 피에 동참했다라는 고백을 떡을 떼고 떡을 씹고 실제로 입으로 먹고 목구멍으로 마시면서 그리스도의 구속의 가치가 어떠한지 더 실감나게 깨닫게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성찬에 참여하며 그 의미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는 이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이것을 고백하겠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 이 고백으로 삶을 살아나가기 위해서 힘을 쓸 것입니다. 그 삶에는 분명히 영적인 성장이 있을 거예요. 또 이 성찬의 믿음으로 참여하는 자는 모두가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요 자매 되었다라는 이 공동체적 믿음, 공동체적 마음으로 교회의 든든한 일꾼이 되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로 제정해 주신 성찬을 매주마다 매일매일 참여하지는 못합니다. 성찬이 가볍게 시행되어서는 안 되었기 때문에 교회들마다 1년에 2번 혹은 4번씩 시행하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성찬의 은혜, 이 은혜를 우리는 매일 누릴 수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먹고 그의 생명의 성령과 동행하기를 힘쓸 때에 그 동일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신 이 은혜를 늘 항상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신비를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도 누리시며 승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하면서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